새롭게 하소서 잘 보고 계신가요? 아, 새롭게 하소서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제 새롭게 후원하소서 하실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동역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때 제가 아르바이트를 전단지 이후에 뭐 주유소에서도 하고 뭐 피씨방이나 치킨집 되게 여러 곳에서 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어, 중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음, 사실 동네에도 동네가 그렇게 큰 동네는 아니었기 때문에 소문이 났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제가 부모님이 없다는 것과 그래서 음, 저를 건드려도 그렇게 큰 법적인 어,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는 게 그 당시에는 좀 이렇게 소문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 어머.
네.
네.
그때 제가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마치고 나올 때, 어, 그 동네에 한참 좀 나이가 많은 선배가 좀 저에게 좀 그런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 기억을 남겼고, 근데 그, 그게, 음, 그러고 제가 그, 그러고 나서 어, 내가 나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 느낌이 나라는 그릇이 있는데 누가 그렇게 이렇게 깨버린 느낌이었어요.
음. 네, 예,
그러니까
네.
예.
어, 어딘가에 쓰여지겠지라고 생각하고 살던 그게 이렇게 뭔가 조각조각 났는데, 근데 일단 학교도 가야 되고 친구들이랑도 만나야 되고 하니까 다음날 정말 아무렇지 않게 학교를 가, 갔어요.
네. 음. 음. 아이고. 음.
근데 어, 이미 소문이 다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뭐 이렇게 어떤 언니가 내려와서 너 되게 큰일 쳤더라 이러면서 그래서 막 심장이 막 뛰는데 다 알아버렸어. 어떡해, 다 알아버렸어. 근데 정말로 음, 그 소문이 나고 그러면서 그 당시에는 제가 싸이월드 세대였거든요.
예, 예.
근데 방명록에 막 욕으로 도배가 되는 거예요.
어머.
근데, 근데 그때는 이렇게 어, 뭔가 피해자 이런 인식이 아니었고
동네 아이들이.
네.
그냥 그러면 문란한 애 약간 이렇게 인식이 됐던 시기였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음.
그래서 그때 어, 아, 학교를 못 가겠구나라고 이렇게 판단이 돼서 어, 근데 집에서도 좀 이렇게 학교를 안 가고 있는데 음, 위탁부모님이 그걸 아셨던 거예요.
네.
그게 어떻게 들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걸 아시고 나서 저를 어, 좀 엄청 좀 많이 비난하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저의 잘못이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면 좀 늦게 오는 날도 있고 했는데, 근데 그런 거를 이렇게 약간 유언비어를 직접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네가 행실을 잘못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렇지.
맞아요.
네가 어떻게 하고 다녔길래.
몰아가는 거예요? 아휴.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저를 음. 지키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저를 어떻게 용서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아. 음.
어떻게 지켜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때는 옷장에 그 붙박이장에 안에 들어가서 일단은 아침에 학교 가는 척, 아, 준비한 척 하다가 그냥 슥 들어가서 이제 이불처럼 이렇게 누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좀 있었는데, 그러고 <clears throat> 가족이 다 나가게 되면 그때 밖에 나와서 밥도 먹고 대화도 하고 이렇게, 아, 대화, 밥 먹고 이제 씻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다 큰아빠한테 걸렸어요.
어.
이렇게 안에 있는데 밖에서 막 학교 안 가냐, 뭐 하는 거냐 하면서 막 화를 내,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아, 네, 여기 있을 수가 없구나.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일단 교복을 입고 밖에 나왔는데, 사실 그런 미성년자 여학생이 뭔가 돈 없이 이렇게 낮에 있을 수 있는 데가 생각보다 없어요.
음. 음.
밤이면 사실 더 없는데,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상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지, 교복 입고.
교복을
맞아요.
어.
입었으니까.
그래서 아, 계속 이렇게 뭐 벤치나 이런 데 앉아있기도 좀 이상하고 하니까 방법을 찾은 게 이렇게 버스를 탔어요.
음. 음.
네.
버스를 타면 네 번이 환승이 되거든요.
네.
음.
그러면은 또 제가 그때는 뭔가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었는지 계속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네, 제가 생각할 때 버스처럼 안전하게 잘 수 있는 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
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음.
네.
하니까, 그래서 버스에 타서 자면 종점에서 깨우면 또 다른 버스 타고 해서 그러다 보면 이제 학교 끝날 시간이 돼요.
음.
그러면 어, 학교 갔다 온 척 하면서 그 당시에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음.
성악학원을 가서 이제 학교 갔다 온 척하고 이제 연습하고 그렇게
어.
음.
생활을 했었어요.
아, 너무 안쓰럽다.
하, 그때 교회 다닐 때였어요?
네, 맞아요.
아, 그죠. 어떤 기도를 했어요?
음, 그때 제가 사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정말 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사건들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는 요셉과 다윗과 같은 그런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정말 어릴 때 양치고 외롭게 컸던 그런 일화들을 보면서
음.
전, 전도사님이 저한테, 목사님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를 향한 계획이 있다.
네.
너가 지금 겪고 있는 일들 하나님 다 아시고, 근데 이거를 아무 의미 없이 주신 고통이 아니라 너를 통해 분명히 하고자 하는 계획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그게 너무 믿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랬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교회 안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말씀 듣고, 그 당시에 막 매일매일 말씀 읽고 필기했던 노트들이 집에 수십 권이 있어요.
음. 네.
막 아침에 일어나면 어, 내, 내 마음을 말씀으로 계속 붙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이제 동네 친구들을 만났는데 어, 이렇게 이 친구도 힘들어요.
네.
물론 저만큼 삶이 드라마틱하진 않은데 이 친구도 힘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어, 근데 나, 너 내 삶 어떤지 알잖아.
음.
근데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있어. 내 소망이 있어.
음.
들어볼래? 이러면서 얘기하다 보면 막 그 자리에서 이제 막 하나님을 믿게 되고 이러면서 진짜로 친구들이 막 전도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일 아침에 막 이렇게 한, 집에 다 들러서 깨워서 막 이렇게 다 데리고 교회 가, 가면서 진짜 하나님이 날 쓰시네?
음.
날 사용하시네?
음.
나 정말 필요한 사람인가 봐. 이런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이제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상처들이 이게 회복이 안 되잖아요. 시간이 지나도 정말 그런 사건으로 인해서 생을 포기하는 분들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음.
근데 어떻게 회복을 좀 어떻게 견뎌내셨어요?
<clears throat> 그때 어, 제가 붙들 수 있는 거는 정말 하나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이 세상은 약육강식, 어, 창조론이 아니라 진화론이다. 그러니 강한 자만 살아남고 나처럼 가진 배경이 없고 약하면 도태되는 게 당연한데 하나님은 저를 그렇게 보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내가 너를 이미 계획하였고 태중에서부터 너를 안다.
음.
너를, 너를 사랑하고 너를 향한 수많은 뜻이 있다.
음.
이렇게 해주는 그게 저의 유일한 이렇게 아, 내가 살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 친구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해요. 자립준비청년 동생들을 만나면 어, 모든 동화, 소설, 영화 이런 스토리에는 고난이 등장하는데 그 고난이 그 사람에게 몰입을 하게 하고 그 주인공 편에 서게 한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미 이야기가 될 자질을 먼저 가, 갖춘 친구들이다.
음. 음.
그러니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사용하실 거다. 약한 자를 들어 쓰실 거다.
음.
그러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요. 어릴 때 이런 이야기를 저에게 심겨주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음.
목사님, 전도사님 하고 제가 막 집에서 너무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해서 교회 가면 그냥 이렇게 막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하고 그냥 울고 있으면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서 유진아, 하나님 다 아신다 이러고.
음. 네. 음.
음.
어이구야.
아, 아니, 괜찮아요.
아휴. 음.
이 얘기가 어떻게 눈물 없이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지난 얘기가 어떻게 그냥 할 수 있어요.
아.
이 아픔들을 어떻게 견디고 참아왔는데, 그렇죠? 괜찮아요. 예.
어떻게 참 견뎠을까.
예, 어떻게 견뎠겠어요.
음.
너무 잘 견뎌줘서 감사하죠.
그러니까요. 진짜.
본인도 사실 지났으니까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지만 당시 하루하루가 얼마나 송곳 같은 칼날로 내 심장을 도려내는 고통을 얼마나 매일매일 느꼈겠어요. 그래도 견뎌줘서 고맙고, 그죠?
아유, 감사합니다.
그때 정말 막 세상 떠나고 싶다는 생각 많이, 그런 충동 많이 느꼈었죠.
오히려 그, 어, 물론 어릴 때부터 살, 삶을 포기하고 싶다 그런 생각은 들었는데, 근데 그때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뭐 주어지는 과제들, 뭔가 제 삶을 증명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내 삶이 틀려먹은 게 아니다.
네. 네.
음.
어, 그리고 음, 예전에는 제가 막 이렇게 담대함이 있었기 때문에 뭔가 큰 집에서 이렇게 저를 압박하거나 하면은 그대로 눌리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아.
내가 뭐든 보여줘야겠다.
음.
왕따 당하고 이러면 두고 봐.
음.
나는 나중에 어, 정말로 음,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이 될 거야.
음.
이런 어릴 때는 그런 소망을 붙들고 그렇게 해서 오히려 어릴 때는 잘 버텼던 것 같아요.
어. 네.
예. 그래도 또 우리 자매님 도와주신 분들이 많이 있었죠, 그 당시에.
음.
어떤 어떤 분 떠올라요?
네, 맞습니다. 어, 우선 여기 계신 오상큰 엄마 지금 조, 주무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우리 어머니 계속 집중해서
응.
<laughs> 아, 네.
듣고 계세요. 제가 싹싹 보고 있거든요.
네.
어, 큰엄마가 항상 저한테 유진아, 우리는 보통 인연이 아니다.
예.
유진아, 너 잘못된 선택하면 안 된다. 큰엄마 못 산다. 어, 너는 하나님이 너를 돌보신다.
예.
이런 말을 계속 저한테 격려를 해주셨고, 사실 저는 그러다 말 줄 알았거든요.
음.
이러다가 한, 어, 제가 좀 미운 짓 하거나 큰엄마 속색이거나 하면 이러다 서서히 연락 안 하겠지.
음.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물론 저한테 실망하신 적도 있고 막 서로 막 언성을 높인 적도 있지만 그래도 저를 계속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예.
음.
그리고 제가 이런 뭐 간증하거나 이러면 그걸 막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
아.
그걸 보면서 사실 이렇게 자립준비 청년이 정서적으로 사실 힘들 때가 어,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때.
음.
왜냐하면 오히려 아, 얘 너무 독하다 하고 질투하거나 이런, 그러니까 나의 일처럼 기뻐해주는 부모가 없을 때 그게 참 고독하거든요.
음. 음.
근데 어, 나 이런 존재가 있구나. 내가 잘 되는 걸 누구보다 기뻐하는 이런 존재가 곁에 있었구나.
음.
이런 역할을 해주셨고, 사실 그 버스 기사님의 존재를 나중에 알았는데,
네.
어, 이렇게 큰 집에 있을 때 그 막내 동생이
네.
어, 편지를 하나 갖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너한테 온 거더라.
네.
그래서 봤더니 어, 나는 수원에서 일하고 있는 버스 기사야. 유진아, 난 널 이름밖에 모르지만 너를 위해 한 달에 칠만 원씩 후원하고 있어.
에?
그런 분이 저한테 다섯 분이 계셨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 일부러 숨기신 거죠.
아. 아.
근데 그래서 제가 그걸 들고 그 당시에 가정위탁지원센터에 가서 어, 저 이분 연락처 좀 알려달라고, 어, 제, 제가 물론 그 혜택을 받진 못했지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 그랬더니 그 개인정보 보호 기간이 끝나서 어, 더 이상 알려줄 수가 없대요.
어. 예, 안 되죠. 어.
그래서
그러니까 어디를 통해서 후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라고,
아, 재단을 통해서.
음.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가정위탁으로서 관리가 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매칭 결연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저에게 알려주지 않으시고 그냥 편지라도 쓰게 해주지, 답장이라도.
음.
근데 그, 그냥 그 자체를 저한테 안 알려주고 싶으셨으니까 숨기셨던 건데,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 막, 아, 내가 너무 파렴치한 이, 이분이,
그럼 또 어렵게 일하시는데,
어, 맞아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왜 한참 그때 막 뉴스 나오고 기사분들 과로하시고 이런 거 나오는데, 그래서 그때에서 아, 그때부터는 이제 버스를 탈 때 조그맣게 뭐 과자라든지 간식이라든지 이런 편지 같은 거 조금 써서 이제 그냥 이렇게 감, 어, 안전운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그냥 이렇게 드리고 그냥,
음.
기사님 성함도 모르죠?
네, 몰라요.
아, 이거 보셨으면 좋겠다.
네네. 그래요.
어,
사실 월 칠만 원이라는 금액이
아유,
아유,
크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 버스 운전하시면서 본인도 가정 돌보시고 힘든
음.
음.
생활에서 월 칠만 원씩 후원해 줬다는 게 얼마나 큰 금액을.
맞아요.
정말 오늘의 나됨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사실 기도와 이런 사랑을 통해서 정말 마을 하나가 다 함께해서 우리 유진 양을 키우셨네요.
맞아요.
아유, 또 침대 기사님도 있었어요?
어,
아, 예.
네? 엄청 많네요, 도움 주신 분들이.
하나님, 하나님이
진짜 천사를
네.
다양하게 그래도
아주.
누가 에이스예요?
붙여주셨어. 어.
네.
시몬스예요? 어디예요? 뭐 침대 기사님.
어.
브랜드는 기억이 안
네.
네.
나는데 그 침대를 이제 그 사실 사던 그 시기가 어, 처음으로 이제 전셋집을 엘에이치로 이제 구한 거예요.
예, 어디였어요? 네.
그러니까 그 집에서 이제 저도 막 꾸미고 그러고 싶으니까 이제 침대도 샀어요. 근데
음.
네.
샀는데 갑-, 이렇게 집주인이 어, 미안한데 학생 추워지기 전에 나가줬으면 좋겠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요?
잉?
했더니 어, 여기가 불법 건축물이 있는데 그게 그 시정 그걸 해야 돼서 공사를 해야 된대요.
네.
시정명령이 와서, 네.
네.
어.
근데 어, 제가 세입자니까 그 이 년 요게 우선이 아닌가 해가지고 찾아봤더니 불법 건축물 때문에 나가야 되는 거면 제가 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버틸 수는 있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살면 어차피 불안하잖아요.
아. 네.
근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한테 막 따졌죠.
네.
하나님, 내가 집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알면서 또 이렇게 나를 힘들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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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시냐. 그래서 그때 막 와장창 무너지고 학교도 그때 막 겨우 간 대학교 막 F 맞고 막 이러고 이제 그냥 있는데 이렇게 침대가, 침대를 어, 옮겨주는 게 육만 원이라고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음. 네.
배송비가.
네, 네, 네.
네.
근데 전화 와서 어, 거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오만 원 더 주셔야 돼요. 십일만 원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막 울컥 어, 해가지고 그냥 일 층에 두시면 제가 갖고 올라올게요.
스트레스 너무 받지.
이러고 끊었어요. 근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막, 막 열받아가지고 울면서
네. 네.
아.
있는데 막 하나님이 마음에 어, 또 침대 기사님들 막 이렇게 막, 막 그런 배송 기사분들 과로하시는 막 그런 생각을 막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아 그래 내가 이 돈 없는다고 죽나, 하나님이 이거 없다고 나 죽이시는 분 아닌데 그래 그냥 드리고 옮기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근데 그러고 나서 전화가 와서 음, 음, 내려오세요 해가지고 이제 내려갔는데 저 멀리서 이제 트럭이 오는데 찬양을 틀고 오는 거예요.
어, 찬 소리가 막 들려요.
어머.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네.
하나님 참.
어 그냥 약간 지쳐있을 때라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근데 그분이 침대를 막 뻘뻘 하면서 옮기시는데 아 이거는 그만큼의 값이 당연히 들어간 노동이구나.
음. 혼자 옮기시니까,
예,
음.
네.
이거는 그 대가 지불이 당연한 거구나 이런 걸 그냥 느끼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옮겨드려요? 그래서 옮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올, 올라갔는데 막 이렇게 조립하시면서 저희 이제 집을 이렇게 보신 거예요.
네.
그래서 어, 뭐 교회 다녀요? 이래서 아 교회 다닌다고.
십자가 있고 그러니까, 예.
음.
그랬더니 뭐 본가는? 이래가지고 아 저는 여기가 제 자취방인데 본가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그냥 있다가 원래라면 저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할 텐데 기운이 없어서 그냥 이러고 있다가 귤 드실래요?
음.
이러고 그냥 <laughs> 귤 드리고 있는데 다 조립하시고 나갈 때 음, 어, 그 계좌번호 문자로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했더니 어, 하나님이 받지 말라고 하시네. 유진 씨 열심히 살아요. 이렇게 하고 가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그때 근데 저는 솔직히 하나도 안 감사했어요. 그냥 하나님한테 아, 내가 언제 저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 삥 뜯어가지고 나 먹여 살리라고
어,
도와달라고 했냐?
했어요.
어.
그러니까 차라리 침대 회사에서 나한테 이렇게 준다고 하면은 어, 거긴 대기업이니까.
음.
근데 이분은 가장일 거 아니에요.
어.
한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원망이 생기는 거예요, 막. 그랬는데
이분도 참 배려가 상당하시네, 진짜.
네.
예.
어, 참. 음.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제 마음 가운데 유진아 원래 자식을 그렇게 키워.
음.
참, 정말 사소한 일인데도 하나님이 간, 정말 간섭하셔서 적재적소에 필요한 분들을 보내셔서 넘어질 만하면
음.
아,
또 나타나고 포기할 만하면 나타나고.
제가 정말 약한 사람이거든요.
네.
지금도 이제 그냥 툭 하면 울고 툭 하면 이제 아유, 저 진짜 안 될 것 같은데요?
음.
이런 스타일인데 네. 참 신기해요. 어떻게 이런 나를 자꾸 붙드실까.
음.
참 이렇게 기적이다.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 많은데 무슨 나처럼 이렇게 다 깨져가지고 너덜너덜한 사람을 이렇게 자꾸 사용하실까. 이런 게 아,
음.
예전에 근데 제가 열심히 사니까 뭐라도 해보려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키워주시지.
음. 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으면 어, 하나님 나 버리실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제 그 침대 기사님이 이제 해주시고 이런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막 이렇게 사장님처럼 나를 이렇게 부려먹으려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려고 한 거 아니었고 그냥 내가 막 열심히 사니까 그런 거 아니었고 그냥 나를 사랑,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이런 거를 그 이후에 느끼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성과제가 아니구나. 응. 음.
네.